연세대 이천이십삼 사회 편입. 자, 여기 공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 주제어를 선택적 공감이라고 얘기했어. 선택적 공감. 공감에 대해서 가나다의 논지를 비교하라 그러고 돼 있어. 나가 영어 지문이고 다가 나와 있는데 이 번을 항상 같이 봐요. 이 번을 보니까 이 번은 물론 자료 해석이겠지. 이럴 때 여러분들 자료 해석이더라도 그 일 번을 볼 때 이 번까지 다 보란 말이야. 여기서 의외로 힌트도 얻어. 여기서 봤더니 선택적 공감 경향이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공감에 대해서 뭔가 또 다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공감이 선택적 공감에 대, 항상 대, 그 반대편에 있는 게 뭐야? 보편, 우리가 보편적으로 느끼는 우리 우리 모두가 느끼는 공감 있잖아. 그치? 어? 감정, 사회적 감정을 얘기하는 거야. 공감은. 그지? 학습된 감정. 선택적 감정은 개인 감정이고 특수한 감정이고, 예를 들면 물론 집단 감정일 수도 있겠지만은 집합적 감정일 수도 있지만은 그런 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연세대는 사회적으로 학습되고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강조하지, 그지? 어떤 그 형이상학적인 그러면 그랬을 때 구조주의 사상을 또 제대로 알고 있는 게 되게 또 중요하고, 그지? 응? 야, 안 들어왔나? 이거 왜 자꾸 계속 움직여? 그럼 봐봐. 공감에 대해서 항상 명제로서 공감은 뭐다, 공감은 뭐다. 이것부터 정리한 다음에 여러 개 그걸 다시 축약을 하고 그래서 정리해보려는 연습을 하라 그랬어. 공감은 자동 반응이고 반사작용이고 자신도 모르게 상대의 아픔에 공감하게 되고 원, 원하건 원치, 않, 원치 않든 어쩔 수 없는 정서 반응이고 어쩌고, 그리고 본능에 따른 거래. 공감은 아주 자연 발생적인 반응이래. 그 얘기를 계속해. 첫 번째는 그러니까 공감은 원튼 원치 않든 자연 인간 인간이라면 인간이 갖춰야 될 어떤 보편 감정이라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공감, 타인에게 공감하고 느끼고 그 사람한테 감정이입을 하고 이러면은 어떻게 돼? 해피 바이러스가 된다는 거야. 고려대한테. 나도 타인도 즐겁지만 나도 위안이 되잖아, 우리가. 그지? 응? 타인의 아픔에 처지되면. 공감은 막 면역 체계 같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럴 때 사회적 감정과도 같아서 파, 공감의 효과, 파급력이 크다. 벌써 두, 가, 두 가지 논점이 나왔잖아. 그치? 공감의 실체가 뭐냐? 두 번째는 공감의 영향력은 어떠냐? 그래서 쉬운 거부터 봐. 그럼 나를 지금 돼 있는데, 나도, 좀 이제 다를 봐봐. 다는 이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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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석을 요해. 또 추론을. 응? 다를 하면, 나를 보면은 영어 지문인데 얘를 보면은 이것도 또 난삽하기 그지없지, 그지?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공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얘기했는데 뒤에 이, 이 경직, 온전한 친교 여기 경직된 친화성이라고 막 얘기를 해, 여기. 응? An excessive concern 뭐 이, 이 얘기가 뭐를 하냐, 이 문제 이해도 관련되지만 타인한테 지나치게 공감하면은 자기 안에서, 그지, 내적 소모가 일어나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런 거 있어요. 여성들이 친한 사람 자식한테 지나치게 공감하고 이럴 때 나중에 보면 큰 문제가 되고 막 이러잖아, 그치? 그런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일단은 그러면 나온 김에 한번 보자. 공감에 대해서 그러면 항상 글을 즉 비교하라 그러잖아. 그럼 비교의 차이점들이라는 거야. 기준 만만한 것부터 딱 중심을 잡아. 그런 다음에 거기서부터 가지를 쳐보란 말이야. 중심. 그래야지 그 논점을 이탈하지 않지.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는 가, 가에서는 확실하게 쉽게 나왔잖아. 그지? 공감에 대해서 공감의 두 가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나를 봐봐. 일단은 시간 없으니까 해석 선생님이 영문 해석한 거 봐봐. 공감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인식은 무엇일까? 공감은 특정 개인의 초점을 맞춘 스포트라이트에 불과하다. 개인적인 감정이래. 응? 그래서 공감은 그만큼 편향적이래. 개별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이게 가와 차이점이지, 그지? 개별 감정이란 말이야. 보편 감정이 아니라. 우리는 이웃의 고통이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 뭐 고통만큼 끔찍하다고 지적, 지적으로 믿을 수도 있지만은 실제로는 우리 가까운 사람들, 저 아프리카의 난민, 기아 어, 어려운 애들 막 그런 거보다는 우리 눈앞에서 한 푼 줍시 하는 사람들이 더 불쌍해 보이고 그러는 거야. 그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치? 그 얘기를 해. 머리로는 흑인도 백인만큼 중요하다고 할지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잠깐만, 나 아유, 아유, 물, 물 가져오는 거 깜빡했다. 그런데도 백인의 고통에 더 잘 공감하는 경향이 있대. 그지? 그래서 공감은 그런 그런 점에서 공감은 거의 bias, 편견과 거의 같은 방식으로 우리 도덕 판단을 왜곡한대. 그러니까 도덕적이다 이런 건 다 보편적이다 이런 뜻이지. 그지? 보편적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 일반적인, 예외가 없다는 거지. 그지? 저번에 수능 얘기했잖아. 수능을 상대평가라 그랬 잘못된 거라 그랬잖아. 수능은 점수, 오로지 점수로 누구도 예외 없어. 그게 절대평가란 말이야. 응?
우리, 우리 개인의 편견들이 있으니까 공감이 개별적으로 느끼는 게 다르단 말이야. 도덕 판단을 왜 갖다. 공감은 편향되어 우리를 지역주의, 인종차별주의 방향으로 몰아넣는데, 공감은 편협한 지역주의, 문화절대주의, 뭐 이런 인종차별주의 이런 관점으로 자기 내 팔이 안으로 굽는 관점으로, 그치? 그렇다는 거야. 그리고 공감은 폭력을 촉발한대. 아, 이것도 무슨 뜻일까? 아까 얘기한 공감에 가, 가와 또 대비되는 거지. 여기서부터 이제 또 이상한 논리로 가. 우리와 가까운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공감은 다른 사람들을 향한 전쟁과 잔악행위를 위한 강력한 힘이래. 이게 무슨 말이야? 어? 극과 극은 통한다고. 우리가 내적으로 이게 민주 결속되고 우리 안에 공감이 되면 타자를 배척하고 뭐 이런 거야. 그지? 그래서 잔혹한 행위라는 거야. 따지고 보면은 미국과 아랍 이슬람의 전쟁도 근본주의자들 있잖아. 자기 끼리끼리의 극단적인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 편향된 사고들을 가지고 있는 두 본질주의자들이, 이슬람 본질주의자와 기독교 본질주의자의 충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타협이 안 되는 거지. 폭력만이 촉발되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 그러니까 벌써 영문인데 지금 가와 나가 딱 대비가 돼. 그치? 응? 가는 공감은 보편 감정이고 파급력이 큰데 긍정적인 바-, 영향력을 주는데, 얘는 편향된 특수감정이고 지역적인 아주 왜곡된 감정이고, 그래서 도덕을 허물고 그래서 폭력을 더 촉발하고 타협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런데 여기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지나친 의식이나 자신보다 타인의 욕구를 우선하는 식에 정말 막 지나치게 공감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지? 그 사람들 보면 스트레스 받는 사람 많아요. 그지? 어? 자기 자신 내적인 학대 이런 거. 그것도 학대야, 그것도. 여러모로 잘못된 거래. 연구 결과 타인과의 온전한 친교는 지나친 과몰입, 자기희생, 지나치게 과몰입된 친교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섣부른 판단과 관계되고 심신쇠약, 스트레스, 암을 유발한대. 이런 사람 많아, 그지? 멀리 보고 붙었어, 우리 집안에서. 이는 아마도 타인에 대한 집중이 지나친 친교에서 비롯된 것으로 여성이 일단 더 불안하고 낙담해야 한대. 이게 공감의 과몰입 이런 말이야. 이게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낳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치? 타인을 배려하고 지나친 배려도 화야. 그거 적당히 하지 그냥. 응? 그 자체가 그런 성격이 있어. 그 얘기를 하고, 달을 보면 잘 봐봐. 여기에는 빗대어서 설명하는 게 많아. 정문 막 이런 거. 이게 무슨 뜻인가? 공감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공감한다는 말이 아니래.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공유한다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스러울 거래. 공감에는 스위치가 있대. 사람은 우리 이런 거라. 행동, 연세대는 행동경제학에서 많이 물음을 따온단 말이야. 행동경제학의 핵심은 뭐야? 제한된 합리성이라 그래. 우리는 믿고 싶은 것만 믿고 그걸 bias 편향이라 그래. 선택적 지각이라 그러지. 하지. 응? 그러니까 공감도 마찬가지야. 모든 거에 공감하게 되면 아까 같이 온전한 친구처럼 과몰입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딱 꺼버린단 말이야. 그지? 모른 척하고. 응? 여러분들 그런 경우 많이 하잖아. 전화를 하는데 진짜 얘가 무슨 부탁하고 돈 꿔달라고 그러고 뭐 나한테 아쉬운 질문하는 딱 보면 나오잖아. 그럼 매번 하는 친구가 똑같은 짓 하잖아. 그러면 전화기 받을까 말까 되게 고민하잖아. 그지? 이런 것들이야. 이런 것들. 어? 스위치를 걸을 수 있는 필, 필터가 존재한대. 공감에는 공감을 촉발하거나 공감을 촉발하도록 허락하는 상황이 있는 정문이 존재한대. 공감의 주된 정문은 일치화하는 거래. 우리는 자, 공감은 이제 여기서 일치화의 감정이래. 일치화. 동일시의 감정이라 그래. 이걸 동일시의 감정. 동일시. 동일시의 감정 쉽게 공유할 준비를 할 수 있대. 그러니까 나랑 가까운 거. 예를 들면은 너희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여러분들한테 언제든지 공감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돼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치? 여러분 친구들도 그런 거야. 응? 동일시의 감정. 이런 것들은 뭐야? 이렇게 되면 내 집단, 외 집단 이런 말 할 때 편가르기가 일어나 버려. 그치? 그래서 외 집단한테는 타이나 타자한테는 아주 잔혹하게 또는 배척하고 이러고 안쪽에서는 굉장히 그러고. 응? 핵심 그룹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쉽게 공감하고 감정 공유가 가능하다. 왜? 정문이 항상 열려 있고 바깥에 있는 사람은 선택적으로 할 수 있고 우리가 영향을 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지 그러고 싶은지에 대한 선택이 가능하대. 자, 공감은 동일시의 감정이자 선택적 감정이래. 특수감정이라는 거야. 이게 가와 차이 나는 거지, 그지? 응? 보편감정이 아니라는 거야. 예를 들어 길거리에 거지가 있을 때 동정심이 생길 수 있고 혹은 마주치기 싫어 반대편으로 갈 수 있는 등 선택할 수 있대. 고의로 닫아버릴 수가 있대. 수치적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다 제껴놓고 타인에 대해, 자, 그 다음에 나와. 타인에 대한 혐오는 잔혹행위를 하는 정당화의 구실이 되어 왔대. 이게 무슨 뜻일까? 아까 편가르기를 하고 내적으로 공감하려니까 반대로 바깥에 으르렁거리고 막 이게, 이게 홀로코스트 이런 그런 맥락이란 말이야. 그치? 히틀러 집권해서 그 당시의 상황으로 보면은 히틀러가 집권했을 때 상황을 보면은 독일이 만신창이가 된 거란 말이야. 전쟁에서 패배하고선 배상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삥 뜯어가고, 그지? 응?
뭐 영국, 프랑스 이런 놈 다 뜯어가고 영토 뺏어가고. 그러니까 얼마나 위축이 돼. 피해의식 이런 게 엄청 갖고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히틀러가 집권해서 우리, 우리가 결속을 해야지 이러면서, 그러면 이건 희생양 이론이라 그래. 어? 그람시가 누군가의 희생양을 찾아야 되잖아. 딱 유태인이야. 너희들 때문에 이 새끼들아. 니들이 고리대금하고 니들이 하나도 안 도와주고 그래서 배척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똘똘 뭉치게 되지. 그지? 혐오의 감정. 이게 그런 거란 말이야. 극과 극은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뭘 알아야 돼? 혐오라는 말을 해야지. 공감의 대립어는 뭐다? 혐오야, 혐오. 알겠지, 그지? 편가르기고. 그래서 여기 봐봐. 타인에 대한 혐오는 편협한 공감의 다른 측면이란 말이야. 알겠지, 그지? 왜곡된 공감의 다른 측면. 타자를 억압하고 정당화하는 논리로서 사용되는 공감이. 그걸 읽어내야 돼, 이게. 이해, 이해가 되죠, 그죠? 어? 예전에 연세대는 공감, 애담 스미스의 도덕감정론이라는 데서 많이 발췌했어. 옛날 문제는. 아주 어려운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공감, 이퀄 동감이야. Empathy, sympathy 같은 말이야. 공감. 하고 연민이 나와. 공감하고 연민하고 무슨 차이지? 나중에 그걸 알 필요. 그걸 되게 디테일하게 갈, 가르는 게 있었어. 같은 범주야. 보편 감정이지만 연민하고는 좀 더 달라. 쉽게 얘기하면 공감은 아까 누구든지 사람이랑 갖고 있는 사회적 감정, 보편 감정. 연민은, 연민은 무슨, 이것도 사회적 감정인데 어디서 결정적으로 갈리냐면은 <coughs> 여기서 갈리는 거야. 공감은 차별이 없어. 차별이. 무슨 말이죠? 없어. 그러니까 안과 밖에 구분이 없단 말이야. 어? 보편적이고. 근데 연민은 차별이 있어. 내가 느끼는 주관적인 감정이 크단 말이야. 예를 들면 무슨 얘기냐면은 저번에 레비나스의 타자윤리를 얘기했잖아. 그지? 타자윤리, 자아는 타인에 비친 거울이라고. 나는 내 스스로 규정하는 게 아니고 타인이 규정, 에서 규정받는 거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지? 그래서 이 거지한테 도, 적선을 하는 것도 때로는 폭력이 될 수 있다 그랬어. 물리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정서적인 폭력도 폭력이야. 왜? 거지가 의향을 물어보질 않았잖아. 그지? 거리네. 그 사람이 진짜 보헤미안 자유인이고 돈 필요 없는 사람인데 이것도 폭력이래. 그랬을 때 거지한테 갖는 연민은 뭐야? 거지의 상황은 타자의 상황은 전혀 안 보고 나의, 내가 이걸 하게 되면 마음 편하고 이런 거. 자기, 그것도 이기주의라는 거야. 자기 욕심이라는 거야. 맞잖아. 그지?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연민을 얘기를 할 때. 선생님이 해석을 하면. 연민이라는 거는 공감하고 다른 거야. 그래서 이미 연민이라는 감정이 왔을 때는 나의 주관성이 되게 크고 나의 만족 이런 것들이 되게 크게 맞잖아. 그지? 응? 어찌됐거나 공감은 보편 감정이란 말이야. 누구나 도덕적인 감정이라고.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논점들을 봐야 돼. 되게 밋밋하잖아. 그러니까 공감은 감정이입이냐, 그지? 단순한 감정이입이냐, 아니면 보편 감정이냐 이런 거. 아까 동정이냐 이런 것들 한번 쭉 읽어봐. 그래서 봐. 이런 거 안 써. 이런 말 안 써도 되는데, 이런 거 안 써도 되는데 그냥 해설하려고. 선생님이 가와 나는 감정이입 차원에서 정서적, 감성적 공감 능력을 설명하는데 다는 감정 공유의 차원에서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그지? 근데 이거 뭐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응? 해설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봐. 공감은 인간 본성에서 비롯되는 정서 반응이자 진화의 산물로서 인간은 상대주의가 또 되게 중요해요. 상대 입장에서 상대가 경험한 것을 감정이입하면서 함께 느끼고 정서를, 이걸 한마디로 하면 보편감정이라는 얘기야. 나에 따르면 공감은 편파적이고 편향된 시선으로 대상과 감정이입하는 것으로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외부 집단의 고통보다는 자신이 속한 집단의 고통에 귀 기울이고 감정이입하려고 되지, 그치? 그 다음에 다에 따른 공유감정이란 말이야. 선택적으로 스스로 스위치나 공감 스위치를 끄거나 켤 수가 있어서 자신과 정서적으로 친화적으로 감정을 가능한 사람은 선택적으로 공감하면서 자존감 획득하고 뭐 이러려고 뜨는 편협한 감정이라는 거. 이렇게 쓰는 게 제일 무난하지. 보편감정이냐 특수감정이냐. 그지? 선생님 쓴 거보다. 알겠지? 그지? 이해됐죠? 보편감정이냐 특수감정이냐로 따지면은 어떻게 돼? 가는 보편감정이고 나와 다는 특수감정이지. 그지? 이해가 돼? 하면서 그렇게 쓰면 되겠지. 그지? 어떻게 논리를 근거를 구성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란 말이야. 다양한 사고가 나올 수 있지. 두 번째는 공감의 어떤 기능적인 게 있잖아. 효과적인. 긍정적 기제가 있냐 부정적인 기제 나오잖아. 그지? 가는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나와 다는 부정적이잖아. 가에 따르면 타인의 공감하고 타인의 삶과 경험에 마음을 기울일수록 타인은 물론이고 자신 역시 정신적, 육체적 이득과 행복을 얻는다. 왜? 공감은 일종의 사회적 감정과 같아. 이런 말 하나 양념으로 치면 무지하게 좋아해. 공감의 긍정적인 효과, 파급력은 크고 깊다.
공감의 파급력으로 보면은 보편감정이 가가 제일 크지, 그지? 그 다음에 집단주의가 두 번째로 나, 다는 굉장히 개인적이고, 그지? 물론 나와 다는 거의 비슷하지만은 나에 따른 공감은 우리의 도덕적 판단을 왜곡하고 때론 폭력을 촉발한다. 공감은 과한 감정이입으로 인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초래하고 타인을 지나치게 배려하는 사람일수록 그 고통은 더 크다는 거지. 다에 따르면 인간은 자신이 선택한 시각을 따라 일치와 동일시의 감정을 으로서의 공감 능력을 갖추고 현실에 점차 강화되면서 편가르기와 같은 모습으로 변모한다. 그래서 혐오가 일어나. 타인에 대한 혐오는 편협한 공감의 다른 측면이자 타자의 억압을 정당한 논리로서 내 집단 편애와 외 집단 차별을 촉발하는 기제로 작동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지? 여러분들 보면은.